맹장 수술했다, 뭐 그런 <laughs> 얘기들 저는 어렸을 때도 많이 들었고요. 잘못된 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외과에 근무하고 있는 외과의사 이우정입니다. 오늘은 맹장염 또는 충수염, 충수돌기염으로 알려져 있는 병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맹장과 충수는 전혀 다른 장기입니다. 충수는 벌레 충자, 늘어져 있다 하는 능수버들 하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맹장염은 맹장에 생긴 염이 맹장염은 일종의 대장염입니다. 진짜로는 맹장염이 아니고 잘못 알려진 용어고요. 충수염 또는 충수돌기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떤 일로 인해서 염증이 생겨서 임파선이 많이 붓거나 그러면 입구가 막혀서 또는 거기에 돌이나 음식 찌끄러기 같은 것들이 끼어서 염증이 생기는 것을 충수염 또는 충수돌기염이라고 얘기하죠. 이 질환은 대부분은 급성 진행을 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상복부 소화궤양처럼 소화불량처럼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그득그득하고 가스가 차면서 조금 더 진행이 돼서 거기가 팅팅 붓게 되면 배꼽 근처가 아프죠. 더 진행이 돼서 이제 그 충수가 염증이 생겨가지고 복막을 툭 건들면서 복막에 염증이 생기면 그 배꼽 근처 아픈 것보다도 더 바로 충수의 바로 위, 하복부라고 하죠. 이제 사타구니의 오른쪽 바로 위쪽 부위를 만지거나 누르면 통증, 압통이 생깁니다. 그래서 24시간, 48시간을 넘지 않고 급성으로 돼서 급성 충수염, 급성 충수돌기염으로 진행이 되었다가 천공이 되면 거기에 있던 대변이 새기 때문에 복막염이 되죠. 그래서 24시간, 늦어도 48시간 이내에 충수 절제를 해주는 수술을 진행해 주어야 합니다. 최근에는 이런 그 이학적 검사와 촉진, 시진 이런 것 말고도 초음파 검사나 복부 전산화 촬영술로 인해서 충수의 크기와 위치와 얼마나 부었는지 터졌는지 이런 크기 이런 것들을 다 재기 때문에 진단이 아주 명쾌하게 내려지죠. 가장 쉬운 진단 방법은 CT. 그 다음에 이제 만성이나 이런 정도의 검사할 때는 초음파로도 충분히 진단이 가능합니다. 거의 모든 충수염을 급성이든 만성이든 심지어 터졌든 복강경적 충수 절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복강경으로 할 때 세 구멍을 뚫는데 기본적으로 최근에는 그것도 한 구멍으로도 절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복강경으로 충수돌기 절제술이 충수염의 스탠다드 치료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복강경으로 충수돌기 절제하면 그냥 수술하고 두세 시간 이후부터 물도 먹고 그날 저녁이나 그 다음날부터는 식사도 할 수 있고, 물론 이제 복막염이 돼서 맹장이 터졌거나 그래서 배액관을 넣었거나 또는 진짜 복막염이 돼서 개복을 해서 창자를 일부 절제했거나 그런 큰 수술이 진행되었을 경우에는 그 상황에 따라서 일주일, 이주일 3주 이렇게 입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충수돌기 절제술은 복강경으로 1시간 내에 시행이 되고 2박 3일 정도 입원하면 퇴원이 가능하고 일주일 정도면 사회생활 복귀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그런 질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충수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맹장염으로 알고 있는 염증과는 다른 병입니다. 그래서 저도 근데 아직도 <laughs> 맹장염이라는 말을 일반인들하고 많이 써요. 충수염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치료에 대한 얘기를 드렸습니다. 저희 이 사이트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